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쟁입니다. 이번 영상은 빅쿠리맨 콜라보 뽑기에서 뽑을 수 있는, 그러니까 이건 이제 레어 뽑기에서 뽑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벤트 뽑기에서 뽑을 수 있는 캐릭터들이에요. EX 캐릭터 5개. EX 캐릭터. 그 이벤트 뽑기에서 지금 5개 뽑을 수 있어요. EX 캐릭터. 근데 이제 얘네들이 그 유저 랭크 용이긴 한데, 근데 유저 랭크 올리기에는 굉장히 이제 좋은 캐릭터들이죠. 그 얘네들을 한번 이제 능력을 보겠습니다. 뭐 그렇게 이제 크게 기대할 수 있는 캐릭터들은 아닌데, 첫 번째 스트라이크 천사입니다. 이 삼진 나왔어요. 삼진. 그러니까 유일하게 이제 삼진 나온 캐릭터예요. 지금 이제 30 플러스 0렙, 그러니까 30렙 기준입니다. 30렙 기준. 얘는 이제 붉은 적, 검은 적, 좀비를 50% 확률로 200에서 240F, 그러니까 한 8초 정도, 8초 정도 공격력 공따가 들어가요. 공따. 공따. 이거 사실 이 정도면 뭐 괜찮지 않나? 그죠. 8초 동안 50% 공격력 감소. 근데 좀비 킬러도 있고. 체력 보겠습니다. 6120. 뭐 공격력 935. 뭐 의미 없죠. 어차피 뭐 공격력 보고 쓰는 캐릭터 아니니까. DPS 128. 개체 공격이고, 넉백 3, 속도 8. 아, 이 캐릭터는 사정거리가 좀 마음에 드네. 400. 사정거리가 좀 마음에 들어요. 비용 600. 공격 빈도가 좀 안 좋네요. 공격 빈도가. 이거 이제 매직캐죠. 그러니까 매직캐는 이제 공격 빈도가 중요한데 7.33초면은 공격 빈도가 그리 좋지가 않다. 그 다음에 공격 발생이 1.23초, 재생산 24.87초. 그렇게 쓸 것 같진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건 이제 다른 이제 마땅한 캐릭터가 없으면은 사성에서 뭐 쓸 수, 그러니까 이제 사정거리가 길어서 좀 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저는 쓸 것 같지 않습니다. 사성에서도. 일단 공격 빈도가 좀 너무 안 좋아서 차라리 이제 이거 쓸 거면은 뭐 다른 거 쓰겠죠. 다른 거를 이거 또 유주행 크론 같은데, 다음 캐릭터 보겠습니다. 고양이 신황제. 얘는 이제 한국판에서는 신제로 나왔어요. 신제. 고양이 신제로 이제 나왔습니다. 자, 30렙 기준. 30렙 기준이고, 자, 검은적한테 강하다예요. 검은적한테 강하다. 이게 이제 EX 캐릭터라든지 그 레어 캐릭터 중에서 뭐에 강하다, 이거는 굉장히 인기가 없죠. 아, 인기가 없습니다. 아, 이거는 딱 봐도 별론데. 그래서 이제 뭐 데미지가 이제 뭐 1.8배까지, 그 다음에 이제 그 맷집도 좀 좋아지고, 맷집 그 받는 데미지가 이제 줄어들죠.
근데 일단 체력 보겠습니다. 21,760 체력, 공격력 6290, DPS가 2301, 범위 공격. 아, 그래도 범위 공격이네. 넉백 3에다가 속도 8, 사정거리 250, 비용이 좀 비싸네요. 1230. 공격빈도 2.73, 공격 발생 0.57, 재생산 24.53초. 그냥 흔한 EX 캐릭터다. 이거 뭐 거의 안 쓰겠죠? 안 쓸 것 같습니다. 다음 캐릭터 보겠습니다. 고양이 사신입니다. 고양이 사신. 자, 이름 멋있네요. 30렙 기준. 천사한테 강한 캐릭터예요. 천사한테. 아, 그러면 딱 이것만 봐도 별로 쓸 것 같지 않죠? 체력이 21,250, 공격력 9265, DPS 2396, 뭐 범위 공격, 넉백 3, 속도 10, 사정거리 250, 비용 1260, 공격 빈도 3.87초, 공격 발생 1.50초, 재생산 23.87초. 그냥 이제 흔한 캐릭터예요. 그냥. 아, 그냥 흔한 캐릭터. 그 매직캐가 참 좋은데 이런 캐릭터들은 좀 아쉽죠. 다음 캐릭터 보겠습니다. 자, 고양이 노마모루. 이제 고양이 노수로 나왔어요. 한국판은. 30렙 기준. 에이리언한테 강한 캐릭터입니다. 에이리언한테 강하다. 자, 근데 그러면 이제 뭐 그 이제 데미지가 1.8배까지 갈 수 있고, 그다음에 이제 맷집이 좋아지죠. 맷집이 그래서 그 받는 데미지가 그 40%가 줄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받는 데미지를 이제 40%만 받는 거죠. 40%. 그러니까 2분의 1에서 2.5분의 1. 근데 이거는 뭐 체력이 21,780, 공격력 14,790, DPS가 2207, 범위, 그다음 넉백 3, 속도 느리죠. 6, 사정거리도 짧고, 비용 비싸고, 공격 빈도가 안 좋아요. 6.70초, 공격 발생 2.20초, 재생산 24.20초. 이것도 이제 쓰는 캐릭터는 아니다. 이거는 이제 뭐 쓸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안 쓸 것 같고, 다음 캐릭터 보겠습니다. 신제남 잭입니다. 신제남 잭인데 격파시 돈 2배. 사실 이게 낫죠. 아, 이거 글씨 좀 잘 쓰겠습니다. 신제남 잭.
신제남 잭인데 차라리 무슨 뭐 엄청 강하다 이런 것보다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격파시 돈 곱하기 2. 자, 근데 이제 보겠습니다. 체력이 9350, 공격력 4250, DPS가 1594. 아, 이거 참, 야, 이거 개체 공격. 이거 격파나 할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 1594. 넉백 3, 속도 10, 사정거리 220, 비용 450, 공격 빈도 2.67초, 공격 발생 0.57초, 재생산 11.53초. 아, 근데 얘는 그 격파가 문제네. 이거 DPS 이거 1594, 아니 공격력 4250 가지고 얘도 별로 쓸모가 있는 캐릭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대체적으로 아니라 그 여기 나온 이제 EX 캐릭터 5개는 이제 보니까 쓸 수 있는 캐릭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유저 랭크용이다. 근데 유저 랭크 올리기에는 굉장히 좋죠. 이게 이제 그 이벤트 뽑기를 해가지고 그 플러스 1 막 계속 올릴 수 있으니까 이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그래서 지금 저는 이 캐릭터들을 지금 full up 시키기 위해서 지금 그 통솔력을 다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전부 다 플러스 20을 만들 계획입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플러스 20까지 만드는 거. 지금 저는 이제 요거를 이제 가장 중요하게 지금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최대한 이제 많이 올렸으면 좋겠어요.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